가죽을 가공하면서 생겨나는 부산물들을 보고 이제 이 부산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없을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. 그 부산물이 이제 쉽게 말해서 가죽이 한 장의 가죽이 있다고 치면 이제 가공을 거치게 되는데, 그 가공을 거치면서 이제 반반으로 나뉘게 돼요. 이 앞면은 이제 외피라고 해서 질이 좋은 가죽으로 취급이 되고, 이 뒷면은 내피라고 해서 내구성이 떨어지고 밀도가 낮다는 이유로 이제 가치를 잃어버려서 품으로는 일단 사용을 많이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똑같은 소가죽임에도 불구하고 사용되지 못하는 이런 가죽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으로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특별한 디자인이라는 모토로 업사이클링 제품을 만들고 있죠.
디자인을 스케치하고 패턴을 만들고 시제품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디자인의 한계로부터 좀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. 공산품에서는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이나 색감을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부자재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만큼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제작되긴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모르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색감, 디자인을 만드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모르크는 가죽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다양한 발전을 거치고 브랜드의 스펙트럼이 당연히 넓어지겠지만, 모르크가 처음에 생각했던 환경적 가치를 잊지 않고 누군가에게 특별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제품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